여러분들, 비용 들이지 않고 구축이 신축처럼 되는 마법, 하이엔드 인테리어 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들, 제가 하는 인테리어 하는 거 보면은 막 레이아웃을 변경하고 주방을 이쪽으로 옮기고 막 이러잖아요. 이러면 아무래도 설비나 철거, 뭐 재시공 뭐 이런 비용에서 되게 많은 비용이 들어가요. 그래서 생각하는 것보다 고객님들이 비용이 많이 들어서 깜짝 놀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레이아웃을 바꾸지 않으면서 하이엔드 인테리어 하는 걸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들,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 집중해 보세요. 자, 첫 번째는 몰딩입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이전 영상에 트렌드한 이제 마감재, 도배라고 했잖아요. 엘엑스하우시스의 디아망 포티스 벽지, 또 신한벽지의 파사드 월가드 벽지, 이 두 가지가 코팅력이 필름을 뺨치게 좋아졌다고 했잖아요. 여러분들 이제 몰딩 안 하셔도 됩니다. 아, 여러분들 그 시그니엘이나 뭐 타워팰리스, 그리고 트리마제 이런 데 보면은 몰딩이 없는 거 아세요? 그것처럼 몰딩만 없애도 하이엔드 인테리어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걸레받이까지 없앨 수 있어요. 여러분들 벽지를 바닥까지 내리게 되면은 이 바닥과 벽지 사이에 걸레받이라는 게 있잖아요. 이게 사실 보기가 안 좋아요. 천장도 낮아 보이고 굉장히 눈에 거슬리는 포인트인데, 이거를 어, 청소기나 이렇게 걸레질, 밀대로 이렇게 밀 때 벽지가 찢어지니까 이걸 만든단 말이에요. 이거를 디아망 포티스나 파사드 월가드 제품은 이렇게 청소기를 밀거나 걸레질을 해도 찢어지거나 스크래치가 발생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걸레받이까지 없앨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무몰딩 무걸레받이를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되면 진짜 하이엔드 인테리어, 뺨치게 인테리어 할 수 있습니다. 아, 사실 무몰딩이나 무걸레받이 도배 기술은 좀 어려워요. 도배만 하는 게 아니고 벽체나 천장, 바닥이 이렇게 수직이 아니에요. 직선이 아니기 때문에 몰딩 걸레받이를 안 하게 되면 이렇게 막 구불구불하게 마감이 된단 말이에요. 이거를 없앨 수 있는 기술이 있어요. 이거 기술을 가진 업체나 이런 도배 업체를 만나시면 되고요. 이 무몰딩 무걸레받이 전문 도배사 이런 거 검색하시면 나옵니다. 그런 데다가 맡기시면 되죠. 여기서 세 번째, 무몰딩 무걸레받이 하셨죠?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문선까지 없애는 거예요. 이 문틀이 굉장히 이렇게 어, 신축 아파트나 구축 아파트들 보면 이렇게 액자 몰딩이 돌아가 있어서 굉장히 헤비하고 어, 못생겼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문선을 포티스나 월가드 제품으로 하게 되면 문선도 없앨 수 있어요. 기스나 스크래치에 강하기 때문에. 이 문선까지 없애게 되면 진짜 무슨 미술관, 박물관 이런 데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. 요새 상업 공간이나 백화점 가면 되게 디자인들이 깔끔하고 엄청 고급스럽잖아요. 그런 느낌 여러분도 내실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이러한 경험이 있는 인테리어 업체 아니면 저희 업체한테 인테리어를 맡기시면 어렵지 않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첫 번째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용을 크게 들이지 않고도 말이죠. 이게 도배만 해서는 안 되고요. 목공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인테리어 하실 때 삼무 인테리어라고 하죠. 무몰딩, 무걸레받이, 무문선, 이거를 구현할 수 있는 인테리어 업체를 찾으시면 됩니다. 사실 이런 삼무 인테리어는 짐이 있는 상태로는 어려워요. 이사를 가실 때 집을 비워두시고 목공 한 일주일, 도배 일주일, 한 이 주 정도 맡기시면 될 것 같네요. 여러분들 구축 아파트 인테리어 많이 고민하시고 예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찾아오시거든요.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세 가지, 무몰딩, 무걸레받이, 무문선 꼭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찐디였습니다.